지점의 포트 전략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하나대투증권 연신내 지점으로 가보겠습니다. 신상철 부부장입니다. 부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지난주 포트폴리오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주 포트폴리오는 대형 아이티 이십 퍼센트, 휴대폰 부품 사십 퍼센트, 업종대표주 십 퍼센트, 유전자 분석 십 퍼센트, 현금 이십 퍼센트의 비중이 제시가 됐었는데요. 자, 이번 주 어떻게 바뀌었는지 공개를 해드립니다. 네, 오늘의 포트폴리오입니다. 대형 아이티주 이십 퍼센트, 휴대폰 부품 오십 퍼센트, 업종 대표주 십 퍼센트, 유전자 분석 십 퍼센트, 현금 십 퍼센트로 휴대폰 부품주를 십 퍼센트 비중을 늘리고 현금 비중이 십 퍼센트 줄어들었는데요. 자, 어떤 시각으로 포트를 변경을 하신 건지 포트 전략 말씀해 주시죠.
종합주가지수는 우선 천구백팔십에서 이천오십 포인트까지 당분간은 박스권으로 형성될 가능성이 지금 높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오십 포인트 돌파하기 전까지는 어, 중소형 개별 종목 쪽으로 트레이딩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하기 때문에 중소형주 중에서 십 퍼센트를 좀 더 늘려봤습니다. 그리고 이천오십 포인트가 돌파가 되고 어, 대형주가 흐름이 다시 나온다면은 그때부터는 중소형주를 조금 축소하면서 대형주로 옮겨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은, 어, 중소형주 중심으로 해서 트레이딩이 아직은 필요하고, 어, 코스닥 지수 자체는, 어, 오백오십 포인트를 흔들면서 다시 한번 돌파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요. 아직까지는, 어, 현재 상태를 유지하면서 갈 생각을 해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재구축을 한번 해봤습니다.
예, 휴대폰 부품 쪽을 비중을 늘리셨는데 어떻게, 어, 어떤 종목의 비중을 늘리신 건가요? 종목을 편입하신 건가요?
오늘 추천 종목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코렌을 십 퍼센트를 추가해서 휴대폰 부품주 쪽에, 어, 십 퍼센트를 더 추가를 했습니다. 십사 일, 어, 삼성전자에서 갤럭시 에스포에 대한 그 공개를 하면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요. 거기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긍정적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휴대폰 부품주에 십 퍼센트를 더 늘렸습니다.
예, 그렇다면 섹터별로 봤을 때 관심 종목은 어떤 종목이죠?
어, 여전히 삼성전자의 대형 아이티 중에서는 삼성전자에 대해서 여전히 긍정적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는 상태고요. 어, 최근에 그 휴대폰 쪽 세계 삼 위로 도약하고 있는 엘지전자 쪽 꾸준하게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엔화 약세 때문에 조금 흔들리고 있지만은, 어, 삼성전기도 충분한 가격 메리트가 지금 생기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엔화 약세 속에서도 지속적으로 지금 체크를 하면서 볼 생각이고요. 어, 오늘 유전자 분석 쪽에서 어, 테르자니텍스 쪽이 좀 굉장히 강한데요. 어, 디엔에이 링크도 필요하고 마크로젠 여전히 그 흐름을 괜찮게 보고 있기 때문에요. 이쪽 꾸준하게 관심을 갖고 가져갈 생각을 갖고 있고요. 업종 대표주 쪽에서는 아직까지는 그 큰 변화가 없지만은 여전히 어, 자동차, 기아차 같은 경우 현대차도 마찬가지고요. 중국 쪽의 그 판매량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그리고 성수기에 진입되는 그 계절적인 그 수혜가 가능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요. 어, 엔화 약세가 어떻게 어, 진정되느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반응이 나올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이쪽을 체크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정유주 쪽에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하고 어, 씨제이 이엔엠 쪽 할 생각이고요. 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이천오십 포인트 돌파하기 전까지는 개별 중소형주, 특히나 부품주 쪽에서 관심이 많기 때문에요. 휴대폰 부품주 쪽에서 파트론, 케이에이치바텍, 아모텍, 일진디스플레이, 코렌 쪽에서 꾸준하게 체크를 해볼 거고요. 어, 최근에 신고가 내고 있는 이엠텍하고 어, 나노스 쪽도 좀 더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체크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러면 이 중에서 어떤 종목이 최종 포트폴리오에 포함이 돼 있나요?
어, 대형 아이티 쪽에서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삼성전자를 십 퍼센트를 유지를 하겠고요. 삼성전기 십 퍼센트 유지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기아차 십 퍼센트, 그리고 파트론, 케이에이치바텍, 일진디스플레이, 아모텍, 어, 코렌까지 해서 휴대폰 부품주의 오십 퍼센트, 좀 비중이 좀 높긴 한데 여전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어, 하방 경직성이 강하고 힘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요. 여전히, 어, 코스닥이 오백오십 포인트를 돌파하는 그 힘을 가지고 있는 종목으로 지금 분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 관심을 계속 가질 거고요. 어, 유전자 쪽 관련해서 마크로젠 십 퍼센트 유지하겠고요. 어, 현금 비중이 많이 축소가 돼서 지금 십 퍼센트 정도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쪽은 흐름을 봐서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된다면 삼성전자 쪽에, 어, 투자를 하면서, 어, 주식 보유량을 백 퍼센트를 한번 채우고 싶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지금 아홉 종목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각각 십 퍼센트 비중인데 오늘 코렌을 새롭게 편입을 하면서 삼성전자, 삼성전기, 기아차, 파트론, 케이에이치바텍, 일진디스플레이, 아모텍, 마크로젠, 코렌 이렇게 아홉 종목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대체적으로 아이티의 비중이 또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를 해보셔야 될 것 같네요. 신상철 부부장의 포트 전략이었습니다.